왜 알파인 보드가 저렇게 생겼는지, 왜 해머헤드가 저렇게 생겼는지. 해머헤드는 프리스타일 deck의 유효 엣지를 길게 쓰기 위해서 만든 deck예요. 이 deck의 유효 엣지는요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눈에 닿는 부분이에요. 해머헤드는 여기를 잘라서 만든 deck가 아니에요. 직진성을 속도와 카빙 잘하게 하기 위해서 이 유효 엣지를 여기까지 조금 더 길게 뽑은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버리면 deck가 엄청 길어지게, 160짜리 deck인데 유효 엣지를 길게 쓰고 싶어서 여기까지 올렸어. 근데 여기에서 또 이렇게 만들면 180이 돼버리겠죠. 너무 길고 너무 무거워진단 말이에요. 유효 엣지를 올리고 여기서 그냥 이렇게 간 거예요. 그래서 해머헤드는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이만큼이 새로 우리가 확보한 유효 엣지가 된 거예요. 해머 deck는요, 자른 게 아닙니다. 자르면 유효 엣지는 길어지지 않아요. 똑같아요. 요만큼의 유효 엣지를 더 확보하기 위해서 양쪽으로 한 뼘씩만 길어져도 20cm 이상 길어지겠죠. 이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엣지를 길게 올린 게 해머헤드. 스노우보드의 기본 메커니즘을 이해하면 쉬워요. 왜 저렇게 생겼는지.